안녕하세요. 블로그만 하다가 유튜버까지 세를 확장했습니다. 네, 니스 장지원이에요. 반가워요. 최애 유니폼 다섯 개를 뽑아서 한번 여러분들 보여드리면서 제 얘기하면은 또 소개도 되고 뭐 제 자랑도 할 수 있고 그렇지 않을까 해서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. 첫 번째 소개드릴 유니폼은 요겁니다. 서울이랜드 따따따따따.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서울 이랜드 에프씨 팬이거든요. 또 엔씨 다이노스 아니고요. 서울 이랜드 에프씨예요. 그래서 이천십사 년 말에 처음 제가 서울에 올라왔고 그때 마침 이 팀이 또 창단을 했어요. 서울 사이로 시작하고 한 팀의 축구 팬으로서도 본격적으로 시작해보자라는 식으로 어, 이 팀의 창단 멤버가 돼서 어, 현재까지 와 있고요. 이, 이 유니폼을 제가 최애로 꼽은 이유는 사연이 딱 있습니다. 이게 뒤가 중요하죠. 뒤가 중요합니다, 여러분. 여기 보이시나요? 민왕 아니고요. 네, 민, 민광입니다. 어, 전민광 선수의 유니폼이에요. 그리고 옆에 사인도 있고요. 기억이죠? 그때 이천십오 년 구월에 이제 충주 험마이라는 팀이랑 경기를 하기 위해서 원정을 떠났었고, 그리고 이겼어요. 기분 좋게. 그래서 선수단이 이제 퇴근하는 길 버스 앞에 서서 기다리고 있다가 그 전민광 선수랑 마주치게 됐죠. 그래서 사인해 주시 달라고 하고 이름 여쭤보시는 거예요. 그래서 아, 장지원입니다 했더니 아, 블로그 잘 보고 있어요 라고 하시는 거예요. 그래서 헉, 저를 아세요? 아, 예, 그럼요, 잘 보고 있죠 라고 하시길래 그때 예, 갑자기 막 짜라자 이 효과음이 저한테 울렸어요. 그래서 이거 어웨이를 만약에 사면은 무조건 전민광을 해야겠다 해서 어웨이 구매를 또 시작을 하게 됐고, 그래서 유니폼에도 추가로 사인을 하게 된 겁니다. 그래서 굉장히 아끼는 옷이고요. 그래서 지금 전민광 선수는 현재는 서울이랜드 에프씨를 떠나서 포항 스틸러스에서 어, 등번호 이십이 번 말고 사 번을 달고 주전 선수로 활약하고 있고요. 어, 사실 잘 요새는 자주 연락은 못 드리고 있지만 여전히 응원하고 있는 거 아시죠? 이어서 소개해드릴 유니폼은 더 옛날의 옷입니다. 빵빵빵 이렇게 생겼고요. 보시면 이게 안쪽에 이제 구멍도 뻥뻥 뚫려 있어요. 통풍 잘 되라고. 수원삼성 블루윙즈라는 팀이고요. 또 제가 태어나서 처음 산 축구 유니폼입니다. 이천구 시즌 홈 유니폼이고요. 사실 K리그에 입덕한 계기가 수원삼성 덕이기도 했어요. 왜냐면은 이천이 월드컵 때 처음 축구의 매력에 빠지고, 우연하게 케이블 티비 본 게 이천이 년 때 아시안 슈퍼컵이라는 대회에서 당시 수원삼성의 이기영 선수가 중거리 슛 빡 레이저로 꽂아가지고 결승골이 들어간 거를 봤거든요. 그때 느낀 게, 와, 국가대표 아니고서도 이렇게 축구를 잘하는 사람이 우리나라에 있구나라는 매료가 돼서 그때부터 이제 K리그에 또 관심을 제가 갖기 시작했고, 그래서 처음 K리그 직관한 경기도 수원 경기였어요. 이천팔 년 K리그 챔피언 결정전 에프씨 서울 대 수원 삼성의 경기가 이제 수원 월드컵 경기장 빅버드에서 열렸었는데, 특히 그때 킬포가, 킬포가 있었는데 수원 삼성의 이제 네 번째 우승이 눈앞에 있을 때, 그때가 십이월이었거든요. 한방눈이 뭐 축포처럼 다다닥 떨어지는 거예요. 축하할 때 막 꽃가루 뿌리는 것처럼 있지 않습니까? 그렇게 떨어지는 모습이 너무 멋있어가지고 진짜 수원 삼성 팬이 될 뻔했죠. <laughs> 유니폼도 샀고 이렇게 그렇죠. 별 세 개에서 네 개가 추가된 모습이고요. 삼성 광고 스폰서도 달 수 있고, 또 등에다가 뭐 선수 이름도 박을 수 있고, 이쪽에 뭐 K리그 우승을 뜻하는 뭐 황-, 황금 패치 이런 것도 달 수 있었겠지만 대학교 새내기니까 돈이 어딨습니까? <laughs> 그래서 하얗게 또 파랗게 비워놨는데, 네, 그래도 뭐 지금 요새대로라도 좀 이쁘다고 생각을 해서 그냥 두고 있습니다.